육 놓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아래 아래 사가 있는 경우는 앞에 올리고 사를 빼주었는데 지금처럼 아래 아래 사가 없지만 육에 자리가 없는 경우 십을 올리고 사를 빼주어야 하는데 오에서 뺄 거예요. 오 빼고 하나를 더해서 사를 빼는 방법입니다. 아래 아래 사가 있는 경우 십을 올리고 사를 빼주어 육을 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처럼 아래 아래 사가 없는 경우는 십을 올리고 오와 일을 올려서 사를 빼줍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오, 육 자리가 없습니다. 십을 올리고 오와 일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칠을 놓습니다. 육, 육 자리가 없습니다. 십을 올리고 사를 빼줍니다. 그리고 이를 올려주세요. 구를 놓고 육을 놓을 때 십을 올리고 사만큼 빼주세요. 그리고 육을 한 번 더 놓을 건데 자리가 없으므로 십을 올리고 오를 빼고 이를 더해주세요. 사 번 문제 사를 놓고 육, 십을 올리고 사를 빼줍니다. 그리고 육을 놓습니다. 오와 이를 놓고 육을 놓는 방법, 십을 올리고 오와 이를 올려주세요. 일과 육을 놓고 육을 놓는 방법, 십을 올리고 오와 일을 올려주세요. 팔을 놓고 육, 십을 올리고 오와 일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오를 놓습니다. 칠을 놓고 육, 십을 올리고 오와 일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십을 올리고 이만큼 빼주세요.